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제이스텍
네. 제이스텍
만 천 원에 이십 퍼센트.
만 천 원에 이십 퍼센트 사셨어요?
네네. 네, 오래됐습니다.
아이고, 오래되셨다는 게 올해 매수를 하신 거죠?
아예 다 삼 년 됐어요.
아이고, 그래요? <laughs> 삼 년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거 만 삼천 원 간다고 했는데 만 이천 원 갔을 때 팔아야 되는데 그걸 못 팔고 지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어. 아이고. 이게 그 가격이라는 게 그래요. 누가 확실하게 가-, 가격을 알겠습니까?
네, 이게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익이 났다면 거기에서 이제 좀 만족하고 빠져나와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이스텍도 <laughs> 그러니까요.
만 삼천 원 간다는 바람에 그걸 믿고 또 그랬어요.
결국은 내가 결정 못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이스텍은 시세가 끝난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다시 한번 올라올 수는 있는데 다시 올라온다면, 어, 정리를 하시긴 해야 돼요.
네.
무조건 이거 이번에 그죠.
네, 이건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차라리 만 천 원 가격이 와, 만 천 원 가격이 매수가잖아요.
네.
만 천오백 원 정도에서는 절반 정도 먼저 팔고 나머지는 뭐 만 이천 원 정도를 보든 이렇게 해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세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보통 이 회사의 주가를 움직이는 건 기관 쪽에서 좀 많이 움직여요.
네.
음, 그래서 제이스텍도 지금 회사, 어, 회사를 보면은 기관에서 꾸준하게 이제 매수 매도를 반복하거든요.
네.
어, 회사 자체가 어쨌든 이제 사업이, 어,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시기긴 해요. 그리고 이제 회사 자체가 불안한 그런 회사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한번 반등이 나오면 그때 만 천 원, 만 이천 원 정도에서 절반씩, 어, 절반 매도, 그 다음에 나머지 매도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세요.
네. 네.
한 번 더 기회 줄 거예요.
네.
그러면 그때 나오시면 됩니다.
아, 기회가 있어요?
네, 기회 있어요. 음, 그때 잘 빠져나오세요. 이번에는, 그죠?
네.
네.
아, 이건 빠져나와야 없어요. <laughs> 오래돼서.
그러니까요. 거기서. 네. 그래서 절반씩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래야 좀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네. 아, 본전만 와도 다행이라고 조금씩 조금씩 빼야지.
<laughs> 네. 올라오면 잘 나오세요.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네.